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공정사회의 기반은 양극화 해소란 주제로 전남대학교 농업경제학과 강혜정 교수와 함께합니다.
코로나19가 1년 넘게 지속되면서 모두가 힘든 시간을 보내는 가운데 우리를 더욱 서글프게 만드는 뉴스는 코로나가 증폭시킨 양극화 문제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부자들은 더욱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더욱 가난해지는 양극화 현상이 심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양극화 현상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미국의 한 경제 전문가는 오늘날보다 미국에서 부유해질 좋은 시기는 없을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최근 우리나라 여론조사에서도 코로나19 이후 양극화가 심해졌다고 느끼는 국민은 80% 이상으로 나타났습니다. 양극화가 심해진 원인으로는 부동산 등 자산가격 상승, 자영업자 매출 감소, 일자리 감소 등의 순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최근 아파트 가격 폭등, 주식시장 호황 등으로 부자들의 자산은 더욱 증가하였는데 코로나19로 생긴 일상의 여유 시간을 재테크에 더욱 투자하고 호화로운 여행, 쇼핑 등에 쓰였던 돈은 현금 증식으로 이어지면서 고소득층의 자산은 더욱 늘어났습니다. 한편 코로나19 여파로 고용 한파가 불어오면서 실업자들은 증가하고 부채는 늘어났습니다. 영세 소상공인들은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되면서 매출액이 급감하여 임대료나 대출금을 갚을 수 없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저소득층은 실업과 폐업 등으로 경제 상황이 더욱 어려워졌고 상대적인 박탈감으로 허탈감만 쌓여가고 있습니다. 행복감을 느끼는 소수의 부자들과 패배감을 느끼는 많은 대중이 여전히 존재한다면 지속 가능한 경제 발전은 어려울 것입니다. 따라서 소득 격차를 줄이는 노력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양극화 문제는 사회 구조적인 문제가 겹쳐 있어서 해결하기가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불공정한 시스템으로 발생한 불로소득이 부의 원인이 되었다면 이로 인한 양극화는 부의 재분배 장치를 통해서 어느 정도 해소가 가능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가난보다 불공정에 더 분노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양극화 완화를 위해 고소득층을 대상으로 세금을 더 늘려야 한다는 주장에 대해서 절반 이상의 국민이 동의했다는 것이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가장 직접적인 방법은 이익공유제, 사회연대기금 등을 통한 배분 시스템의 개선입니다. 코로나19로 호황을 누린 부자들이 이익의 일부를 사회에 기여하는 제도입니다. 이러한 재원을 통해서 저소득층의 기본소득을 보전해주고 코로나 피해를 보상해줄 수 있을 것입니다. 공정한 사회의 기반은 양극화 문제 해소로 완성될 수 있을 것입니다.
강혜정 교수는 전라남도 농업 분야 자문위원을 맡고 있으며 지역개발 및 농업 농촌 경제 발전을 위해 앞장서고 있습니다.